할렐루야! 7월 23일 금요일 야곱의 우물입니다. 밤새 안녕하셨어요? 잘 이겨내셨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이기면 금세 시원한 바람 불어올 테니 여러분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리이다. 아멘. 주님, 주님의 거룩함 앞에 어찌 이 패역한 자가 낫을 들고 설 수 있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의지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왔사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내 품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오늘도 새롭게 하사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하는 예배 자리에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좀 문장이 길습니다. 출애굽기 5장 1절로 21절인데 20분 시간 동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영적 무지함입니다. 1절로 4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노예 신분으로 당대 최고의 강대국 바로 왕 앞에 선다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역사적으로 이 지구상에 없는 일입니다. 고대 시대에는. 어떤 우여곡절이 많았을 것입니다. 바로 앞에 지금 모세와 아론이 세워졌다는 것은 하나님의 정말 신묘막측한 은혜가 있는 거예요. 이 땅에 1884년에 복음이 들어오는 것은 세계 정세 뭐 여러 가지가 다 뒤섞여서 들어올 수밖에 없는, 들어오는 길을 막을 수 없는 그러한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빙산 조금만 보고 그 크기를 하지 그 밑에 그 빙산을 떠받치고 있는 90%는 우리 보지 못합니다. 모세가 바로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에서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숨 쉴 수 있는 것도, 가정을 꾸릴 수 있는 것도, 직장을 나갈 수 있는 것도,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이제 영적인 무지, 불신앙의 대왕 바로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들을 리 없죠. 하나님도 맨 처음부터 그랬어요. 들을 리 없다고. 예. 그러나 선포하고 보는 거예요. 왜? 하나님 하라 그러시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하라는 것은 무조건 선포해야 됩니다. 예. 선포하고 믿고 안 먹고는 그쪽 책임이고, 예. 선포하는 것은 내 책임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때를 얻든지 뭐 얻든지 전도하라는 거예요. 코로나19 속에서도 예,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욕을 할지라도 예수 믿으세요. 그래야 구원받습니다. 증거해야 됩니다. 두 번째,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지식은, 원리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을 때는 전염병과 칼로 우리를 치실 것이다. 다시 말해서 바로에게 노동력에 막심한 피해를 입을 것이다. 경제적 타격을 입을 것이다.
예. 하나님은 항상 사람이 무엇에 약한 줄 알거든요. 돈에 약하거든요. 사람을 잡을 때요, 사람을 세울 때요, 사람을 깨우치게 할 때요, 물질을 칩니다. 5절에서 14절입니다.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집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집을 짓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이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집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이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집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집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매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사역을 시행할 때 그 사역의 수행자들, 수혜자들, 수행자들이나 수혜자들은 그 사역이 성취되기까지 치루어야 될 대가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하나님의 백성을 놓아줬을 때 일어나는 그 경제적 손실, 이것이 상상을 초월할 만큼 애굽 경제에 치명상을 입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놔줄 수 없습니다. 그러니 저들의 말을 듣지 않게 백성들을 더 고통스럽게 합니다.
여기서 찾을 수 있는 영적인 진리. 하나님 뜻대로 살려면 각오해라. 경제적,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각오해라. 그 수혜자가 되고 싶으면 각오해야 합니다. 15절에서 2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집을 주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맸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집은 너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바로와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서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너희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수혜, 하나님이 주시는 수혜, 구원, 축복을 받길 원하십니까? 그럼 우리 다 아멘 그럽니다. 그걸 받기 위하여 치루어야 될 경제적 손실, 육체적 손실, 또 영적인 손실, 그 고통을 감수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하는다. 왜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기 전에 고난을 먼저 주시는 걸까요? 고난이 없으면요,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 안 해요. 내가 했다 그럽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베풀어줘야 그때서나 비로소 인간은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어요.
내가 기도했더니 응답하셨. 아니죠. 불쌍해서. 불쌍해서. 이게 영적으로 교만해져요. 금세 교만해져요. 어떤 결과만 보면 미쳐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 내 방법을 따르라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에요. 하나님 불쌍해서 응답해 주신 것밖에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는 100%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고난이 또 따라와요. 고난을 당하기 전에 어떤 결과이든 다 아버지 것입니다. 구별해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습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기 위해 지은 집입니다. 교회의 어떤 제도나 행정을 통해서 강도의 굴혈을 만드는 악에서 떠나게 하소서. 교회는 이익 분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교회는 사람의 자랑을 나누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기도하는 곳입니다. 항존직자들이 솔선수범하게 하소서. 본이 되게 하소서. 11월에는 장로님, 안수집사님, 권사님들을 세워야 합니다. 기도의 임박인 자 주세요. 기도의 임박인 자들을 주세요. 기도의 임박인 자들을 주세요. 겸손한 자들을 주세요. 동역할 줄 아는 자들을 세워주옵소서. 항존직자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루 한 번 교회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치러야 될 대가를 미련 없이 원망 없이 기쁨으로 드리는 석천제일교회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혜택을 입으려면 치러야 될 대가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경제적, 육체적, 영적인 어떤 고통도 기쁘게 드려 구원의 반열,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머쥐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를 찬양이 있습니다. 288장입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샬롬.